엑스맨, 김라면, 밤돌이, 찌니.
골피까지 와부랴노.
<laughs> 겁나게 오랜만이지. 그래, 나도 겁나게 오랜만이야. 하지만 너는 겁나게 오랜만이 아니야. 조용히 해. 조용히 하라고.
아니, 저기요, 이런 식으로 촬영하면 안 돼요. 아, 다시 하세요. 다시 하세요. 다시
하세요. 싫어.
아, 뭐야.
<laughs> 그리고 너가 편집을 못해가지고 우리 구독자 200명이었는데 3명 날라가가지고 197명 됐잖아. 이 엑스맨아. 야, 이.
그럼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은 구독을 눌렀겠죠? 응, 눌러야 돼. 응, 눌러. 응, 누르라.
아니, 야, 무슨 일인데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있어, 이 못생긴 녀석아. 네가 못생겼어. 아이, 깍, 깍. 아이.
이 엄마, 한번 뜨자. 그래, 좋아. 그렇게 나오신다면 내가 한 판을 떠주겠어. 내가 편집해가지고 너를 그냥 작살을 내줄게.
간다.
SSX 서울의 코딱지비.
어, 더러워, 더러워. 아우, 더러워. 아우, 더러워.
그렇다면 나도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뭐 근데 따따띠따. 아.
Lirili larila, lirili larila, lirili larila, lirili larila, lirili larila. Tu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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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hur.
아니, 저기요들, 싸우지 마세요.
아, 그만하세요.
뇨이케 텐카이 무료 쿠폰. <laughs> 내가 이겼어.
아니, 엑스맨, 너 때문에 우리가 망했으니까 너가 책임져야 돼. 너는
너는
할 말이 없네.
그럼 우린 집으로 가자. 그래. 아니, 쟤네 뭐야? 그래, 그럼 우리도 집에 가자.
그래.
아니, 저기요!
<laughs> 내가 이겼노리라. <laughs> 뭐, 이 채널을 구독하면 그냥 구독하는 게 끝이라고? 아니, 그럼 어그로가 안 끌린다니까.